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오늘 월요일이고요. 예, 지금 현재 위치 하늘도시예요. 오늘 영종 운서로 한 9시? 9시쯤 나갔나? 예, 그때쯤 나간 것 같아요. 예. 콜이 안 떠요. 예, 갈만한 게 안 떠가지고 죽었어요. 죽고 뭐 할까 하다가 할 것도 없고 그냥 있다가 일단 여기 하늘도시 오는 거, 예, 25,000원짜리 삥 하나 타고 일단 하늘도시 왔고, 근데 이게 이제 마지막 콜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지금 여기서 이제 11시 20분 뭐가 뜰까? <laughs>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오늘 비 온다 그래서 카메라도 안 들고 나왔거든요. 근데 비도 안 오고 콜도 없고 초복인데 개똥콜은 다 빠지고, 아무튼 그랬어요 오늘 운서에서. 그래서 우선은 일단은 삥이라도 한 두세 개라도 더 타야죠. 예. 삥 한 두세 개 더 타고 술값 벌어서 소주 한 잔 먹고, 예, 집에 가면 돼요. 그러려면은 여기서 운서 하나 잡고 갔다가 운서에서 다시 하늘도시 잡고 와서 술 먹고 집에 가기. 예, 오늘의 목표입니다. 예. <laughs> 그러면은 다음 콜 잡게 되면 영상 다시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일단은 삥 또 잡았어요. 일단 업무단지 가요? 3만원? <laughs> 업무단지 지금 가면은 하늘도시나 운서 오는 게 뜨긴 뜰 거예요. 예, 그래서 뜰 거 같아서 가요. 예, 뭐 안 뜨면 말고요 뭐. 안 뜨면 뭐 업무단지에서 죽는 거죠 뭐. <laughs> 일단 업무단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업무단지 가서 다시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짱구네 업무단지점 왔어요. 예, IBC 대우디우비리 짱구네 업무단지점이죠. 지금 여기 왔고, 여기서 제가 막 오자마자 바로 콜 잡을 생각은 없어요. 예. 그래서 우선 그냥 여기 있으면은 뭐 파라다이스나 여기 안에서도, 예, 제가 운서나 하늘도시 아니면 뭐 전주 넉대 뭐 이런 데 가는 거, 예, 하나씩 떠요. 예. 근데 뜨긴 뜨는데 그건 몰라요. 언제 뜰지 몰라요. 그게 문제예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저기 파라다이스에서, 예, 직원분들, 예, 퇴근하시는 분들 중에 하늘도시 가시는 분들도 있고, 운서 가는 분도 있고, 저기 운남동 SKB 쪽 가시는 분도 있고, 공덕 가시는 분도 있고, 있어요. <laughs> 우선은 보통 여기서 하늘도시 보통 한 3만원 뜨고요. 보통 그래요. 예, 보통 뭐 영종 삥은 보통 한 3만원 정도 뜨고, 그리고 이제 운서 하늘도시 가는 거 3만원, 운서 25,000원 이렇게 보통 떠요. 예, 카카오도 그 정도 나올 거예요, 대부분. 예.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버스는 전혀 없고요. 공항철도도 없고요. 예. 여기서 죽으면은 공항 가서 피플카 타고 집에 가야 될 수도 있고요. <laughs> 아무튼 우선, 예. 콜 뜨면은 뭐 잡아보고 안 되면 뭐 영종 기사님들한테 픽업 해달라고 하면 되니까. 예. 그러면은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인천공항까지 걸어 올라왔어요. 예. <laughs> 아까 피플카가 없었어요. 없어가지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콜이 딱 두 개가 떴어요. 구로 개봉 가는 거 32,000 포인트, 그리고 또 하나가 운서역 얼마죠? 13,600 포인트? 17,000원. 예, 그렇게 딱 두 개가 떴는데 기사님 세 분 있었거든요, 로지 기준으로. 이거 빠지겠어 했는데 다 빠져요. 예. <laughs> 그래서 저는 피플카가 없었거든요. 근데 한 대 들어왔길래 그냥 바로 예약해놓고 지금 여기 주차장 왔는데 지금 5분 남았거든요. 저쪽 업무단지에서 여기 구름다리 타고 넘어오면 되기는 해요. 그래서 뭐 한 10분, 15분, 15분은 걸어와야 돼요. 예. 그러니까 길 모르는 사람이 오면 한참 걸리는데 길 알면은 금방 오긴 하거든요. 그래도 그냥 주차장 뭐 이렇게 삥삥삥삥 돌아갈 필요 없이 그냥 주차장 가운데로 가로질러 가도 되고 하니까 금방 오긴 하는데, 야, 오늘 두 콜 탔어요. 25,000원, 30,000원. 아주 멋지죠, 매출. 와. 이제 요거 피플카가 이제 또 7월 31일까지 해서 인천공항 이제 또 종료가 돼요. 여기가 공항에 사람들이 많아져 가지고 주차면이 부족한가 봐요. 그래서 이제 피플카 존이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요. 저는 하늘도시로 바로 가긴 할 건데 혹시라도 가다가 운서에서 하늘도시 가는 게 뜨면은 가는 길에서 차 돌려서 운서 가서 삥 잡고 하늘도시에, 아니, 운서에다 피플카 박아놓고 그러고 갈 수도 있고. <laughs> 아무튼 오늘, 월요일 이건 뭔가 다른 방법을 진짜 찾아야 돼요. 이건 방법이 없어요. 진짜 이러다 굶어 죽어요. <laughs> 아무튼 이제 여기서 얼른 피플카 타고 여기서 하늘도시까지 한 15분? 20분이면 가요. 아까 전에 올 때 16분 걸렸거든요. 그럼 피플카 비용 얼마야? 피플카 300원. 한 5,000원? 5, 6,000원이면 가긴 하겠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은 이런 삥 말고 좋은 콜 잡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